이번에 이제 오랜만에 학교 브이로그, 일상 일주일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볼게요. 날씨가 엄청 추웠다가 이번 주는 또 조금 따뜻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디건 입었습니다. 종강할 때 다 돼가는데 맨날 헷갈려요.
그래서
때보다는 그냥 좀 깔끔하게 N을 좀 강조하는 듯한 로고로 채택을 했고, 제가 해외에 갔을 때 정말 편안한 느낌을 받았던 빨간 지붕의 집을 모티브로 해서 천을 덧대서 제작을 할 예정이고.
어, 내용은 괜찮은 것 같고, 근데 그 그린 것도 막 조금 그런데 디테일이 있고, 그 다음에 그 타이포그래피도 두 개?
맞습니다. 네. 어, 세 가지 썼습니다.
세 가지 정도? 네.
네.
근데 한, 한 두 개는 사실은 그렇게 크게 구분이 안 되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 네.
그런 걸로
음, 안 느껴지고, 그 다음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좀 이렇게 비슷한 느낌의 종이가 엄청 많으니까 그냥 압도되는 뭐, 뭐 이렇게 할 게 많아 라든지 아니면 그 위에 사실 어떤 게 올라가야지 뭐 조명이나 이런 게 보이잖아요.
발표 직전까지 과제하는 중.
그런 구성되는 방식이나 아니면은 뭐 그거에 대한 설명이 필요한 그 뭐 엽서라든지 좀 그런 부분을 좀
감자다, 감자.
나만 지배고파요.
추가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 활용되는 있거든요. 근데 제품은 찾았는데 거기에 패턴을 넣을지 아니면 로고 블랙 버전은 좀 약간 모르겠어요.
저는 또 챌린지 찍으려고 잠깐 빈 강의실에 왔습니다. 자꾸 사람이 들어올 것 같아. 안녕. 저는 연희동의 카페에 왔고요. 학교 끝나고 이제 저녁에는 일본에 같이 크리에이터 갔던 아린이랑 채연님 이렇게 만나기로 해가지고 여기 카페 왔습니다. 여기 카페 너무 느조시라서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와보세요. 아, 그리고 지금 <laughs> 라이즈 컴백해가지고 감상 좀 할게요. 아, 이런 느낌? 어, 타로야. 아, 말차 라떼 시켰고요. 맛있네요.
있는데 있는 동안 소리가 나는 거야. 내가 집에서
일본?
한국인들은 그걸 막 뭔가를 팔.
내 무릎 이유가 어, 알아. 한국 분인데 일본에서 오셔서 그런가? 일본이 있어서 그런 거.
근데 진짜 주변에
오늘의 유튜버. 안녕하세요. 이거 뭐야 근데? 브이로그야? 아니지.
아니 언니한테 주려고.
아 진짜? 저희는 카페에서 지금 얘기를 한 사발이 했고요. 이제 우리 <laughs> 야키소바 먹으러 갑니다. 이자카야에 왔어요. 아니면 육회도 있고 이것도 있어.
아,
다 시켜도 먹지 않나? 아닌가?
그니까
나, 나 잘 먹어.
너무 많나? 그럼 세 개 시키면 안 돼?
그래 그래.
어, 시키자.
이렇게? 요거는 알리오 올리오, 아니? 이거 알리오 올리오 야끼소바래요. 두루미 맥주?
짠. 초 미초처럼 생겼다 야.
미쳐.
초 먹어볼게요.
씨제이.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그거 맛있긴 했어.
음, 어때요?
알리오 야키소바의 맛이 나.
음, 딱 알리오 야끼소바 맛이 나. 알리?
평가, 평가가 좀 별론 것 같은데 지금.
내가 근데 맛 표현을 못해. 나는 먹방 유튜버는 절대 못할걸? 맛있어. <laughs> 먹어.
누가 방금 대사 정해준 거 아니야?
아니, 먹어봐. 맛 표현해봐, 그럼 다들. <laughs> 내가 얼마나 잘하나 보자.
어, 매워.
은근?
그냥 확실히 차이가 있다. 알리올리오랑.
살짝.
약간 튀겼어.
어어. 떠주세요.
이게 아쉽다.
나 안 먹어봤어.
몬자야키 먹어봐야 돼.
도쿄 완전 특산물이라던데, 그게.
응, 비주얼이 진짜 충격적이거든?
맛있어? 그러니까 토사물 같던데?
아, 이거
응, 근데 나 진짜 좋아해. 하루에 두 번 갔었어. 유명한 거.
진짜? 그 정도야?
맛있다더라.
나는 좋아해. 그냥 딱 술이랑 먹으면.
음. 안녕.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학교를 어김없이 가고 있고요. 그리고 요즘 두바이 쫀득 그 쿠키? 떡이 완전 유행이잖아요. 제 알고리즘을 지배했거든요. 그거 궁금해서 사러 가고 있어요. 열두 시 수업인데.
아침에까지 되게 정확하게 하게 볼 수 있는 로고인데요. 근데 디테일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등교 티리 찍고 있습니다. 저 귀 뚫으려고 하는데 귓볼이 한쪽만 막혀가지고 옛날에 뚫었는데 제가 귀걸이를 양쪽으로 이렇게 하고 싶은데 옛날에 여기 막혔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방금 뚫었어요. 예쁜 언니가 아주 안 아프게 잘 뚫어줍니다. 고일 때 뚫고 오랫동안 귀걸이를 하고 다녔는데도 제가 그때는 학생이니까 돈이 없잖아요. 못된 고양이 이런 데서 야매로 뚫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뭔가 잘 안 돼서 막혔나 봐요. 동네 가기 전에 무신사 홍대가 새로 리뉴얼해서 오픈했거든요. 거기 초대를 받아서 잠깐 구경하고 갈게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포토존 자유롭게 이용해 주시면 되고, 저쪽이 이제 경량 패딩 존인데 그 보텐다다.
네. 이거 스탠다드 패딩 지금 전량 입고됐대요. 이거 브이로그 나갈 때쯤에는 또 없을라나? 와서 구경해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원래 지점보다 더 훨씬 넓어졌는데요. 삼 층은 남자고 어, 비 올 때 우산 사면 되겠는데요. 그리고 안녕하세요. 이거 네.
사진 찍으실래요? 요거 스티커라서. 네.
어, 네.
멈춰요, 멈춰. 좀 더 걸려요.
음.
오케이.
<laughs> 아, 그냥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하면은 스티커로 나와요.
<laughs> 너무 허무해요. 어!
귀엽죠?
네. 곱창집에 왔어요?
어, 진짜 이상하다.
우와. 저희 팔 년째 미친 거 아니야?
아, 구 년. 미쳤다.
저희 구 년째 오고 있는 맛집이에요.
변함없이 맛있다.
알겠습니다.
기도야.
<laughs> 잔다, 잔다.
먹겠습니다. 미쳤냐? 음! 와.
미쳤다?
음!
음. 음.
음!
음. 너 왜 간 거야?
친구 보러.
음. 감사합니다.
졸려 졸려 졸려.
<laughs> 주세요.
싫은데? 아닌데? 안 줄 건데.
<laughs> 좋아. 아.
먹으면 진짜 맛있어.
어, 미쳤다.
검은 삼매 아래.
나 대전 갔을 때 이거 없었던 것 같은데?
그거 항상 있어.
그거 제일 흔한 거야.
<laughs> 원래 이렇게 박스에 나와?
응, 있어. 내가 대전 갔을 때 그거 없었던 적이 없었어.
<laughs> 저희 추억팔이 하고 있는데 저희 고일 때예요. 진짜 미치겠다. 이, 이 한복 입고
이때 이런 한복이 유행이었어. 이 옷으로.
이때도 막 안 겹치게 한다고 막 싸우고 그러지 않았나?
응. 맞아, 맞아. 미리 알아와가지고, 야, 쟤네 저거 한대, 이래서.
나 근데 한복은 그런데 이 V가 미치겠다.
어.
<laughs> 나 근데 생각나는 게 이 한복 입고 계주 뛰었다 나.
응. 응, 응, 응.
<laughs> 이렇게 붙잡고 막 뛰었다.
이러면서 뛰었어, 맞아. 근데 나름 이때 예뻤어.
어?
만족했어.
진짜?
어, 어.
얘기하면서 볶음밥 먹는 중.
헤어지고 나서 반 배정할 때 박유연 쌤한테 같은 반
응. 어. 어. 보여줘도 돼?
아, 보여줘야 돼. 야, 진짜 너무 웃겨.
아니, 친구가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그 다음 해에 반배정할 때 담임쌤한테
야, 야, 야.
아, 잠깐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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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목요일이고요. 쉬는 날인데 왜 찍었냐면 지금 오전 열 시거든요. 이렇게 어두운 이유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휴일에 비 와서 어두워서 계속 쭉쭉 자는 날. 제 방이 너무 좋아가지고 찍었고요. 저는 운동 가볼게요. 네. 오늘은 운동 갔다가 과제하려고요.
안녕. 오늘 쌩얼 이슈로 마스크 썼고요. 오늘 굉장히 꾸몄는데요. 학교 끝나고 파티를 가서 좀 꾸며봤어요. 일단 학교를 얼른 가서 과제를 하고 프린트해야 돼가지고 빨리 가줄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네 장 에이포로 그냥 뽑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스테이플 필요하시면 저기 있고요.
아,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수업 갔다 올게요. 다음 영상 뭐 찍을까요? 그리고 지금 생리 터져가지고 배가 너무 아픕니다. Hi.
Hi.
웬 초딩이. <laughs> 저는 학교 끝나고 디디피에 왔어요.
학교 갔다 왔구나?
응. 완전 쌩얼이었다가 학교에서 화장도 하고 지금 완전 꾸꾸 상태로 파티에 가고 있는데 저희 어디로 가는지 몰라가지고 한번 찾아서 가볼게요.
어디로 가는 거요?
저희는 중간에 빵 먹으러 도망왔어요. 야르.
야를 가렸다.
아, 맞다.
왜 이러지 않았어?
에버랜드 그랬었지? 삼 개월?
그 아는 언니 에버랜드에서 이랬어. 언니 봤대.